암울한 도시를 가로지르는 척해밖에 알려고 나갈게. 미래를 향해 트로피캐스 지구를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가는 김에 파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 팬분들, 특히 신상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에서 포착된 팔 대의 미스터리 차량 소식인데요. 이건 마치 드론 한 대가 테슬라의 비밀 회의실을 몰래 엿본 것 같은 장면이라서 지금 소셜미디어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차량들이 과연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인지 아니면 단순한 페이스리프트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영상이 끝난 후 이건 정말 흥미진진한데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클릭은 제가 더 열심히, 더 알차게 콘텐츠를 만드는데 엄청난 원동력이 된답니다. 드론으로 포착된 여덟 대의 차량, 대체 정체가 뭘까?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 근처의 테스트 트랙에서 포착된 이번 여덟 대의 차량, 한눈에 봐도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들은 모두 덮개로 가려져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테슬라가 이렇게 의미심장하게 가린 차량들을 보여줄 때는 무언가 큰 변화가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들 중 칠 대는 크기가 비슷해서 많은 이들이 이건 모델 Y 주니퍼다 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모델 Y 주니퍼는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형 에스유브이 리프레시 모델로 알려져 있는데요. 크기와 비례를 보면 기존 모델 Y와 비슷한 듯 하면서도 약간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한 대, 이게 문제입니다. 나머지 한 대는 크기가 확연히 더 작고 뭔가 날렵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혹시 테슬라가 준비 중이라는 컴팩트 이브이, 즉 모델 투 아니냐라는 의견이 나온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혹은 완전히 새로운 컨셉의 차일지도 모른다는 의견도 있죠. 아, 모델 Y 주니퍼일 가능성 왜 이렇게 높을까? 우선 이 차량들이 모델 Y 주니퍼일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몇 가지 포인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각진 후면 디자인. 기존 모델 Y는 매끄럽게 떨어지는 곡선형 후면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 포착된 차량들은 후면이 더 각지고 높아 보이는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디자인의 변화가 아니라 더 넓은 실내 공간과 적재 용량을 가능하게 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 이런 실용적인 에스유브이 디자인이 선호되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런 방향으로 변화를 준다면 굉장히 논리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 효율적인 플랫폼 활용. 테슬라의 강점 중 하나는 기존 플랫폼을 재활용하면서도 신제품처럼 보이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모델 Y 주니퍼 역시 기존 모델 Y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하면 생산 비용을 낮추고 고객들에게는 합리적인 가격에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겠죠. 예. 하지만 새로운 차량일 가능성도 무시 못한다. 그렇다면 왜 새로운 차량일 가능성도 높게 평가받고 있을까요? 바로 그 작고 날렵한 차량 때문입니다. 이 차량은 기존 모델 Y의 크기와 비례해서 완전히 벗어나 있으며 그 실루엣 자체가 상당히 독특했어요. 여기서부터 나오는 추측 중 하나가 바로 모델 투입니다. 모델 투는 테슬라가 준비 중인 컴팩트 이브이로 내 첫 전기차를 꿈꾸는 소비자들에게 아주 적합한 옵션이 될 거라고 기대되고 있죠. 모델 쓰리보다 더 작고 저렴할 가능성이 크니 테슬라가 이를 준비하고 있다면 상당히 논리적인 수순이겠죠. 에. 또 다른 의견은 혹시 로드스터 아니야? 라는 겁니다. 테슬라 로드스터는 처음 공개된 지 칠 년이 지났지만 아직 공식 출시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도 나오고 있죠. 만약 모델 Y 주니퍼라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 만약 이 차량들이 모델 Y 주니퍼라면 어떤 점이 달라질지 한번 예상해 봅시다. 헤드라이트와 범퍼 업그레이드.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영향을 받아 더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헤드라이트와 새로운 범퍼 디자인이 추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full wide light bar가 주간 주행 등으로 추가될 거라는 예상이 있죠. 이게 추가되면 차량의 전면부는 훨씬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줄 거예요. 로고 대신 텍스트 디자인. 테슬라가 최근 모델들에서 후면 로고를 제거하고 테슬라 텍스트를 새기는 방식을 선택하고 있죠. 주니퍼 역시 이런 디자인 방향을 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응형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가 스티어링 각도와 차량 속도에 따라 조정되는 기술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특히 야간 주행에서 큰 안전성을 제공하겠죠. 안전기술 강화. 주니퍼에는 액티브 후드 시스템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기술은 차량이 보행자와 충돌했을 때 후드의 뒷부분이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테슬라가 안전기술에 얼마나 신경 쓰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죠. 모델 Y 주니퍼의 예상 가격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현재 모델 Y의 가격은 약 사만 오천 달러입니다. 주니퍼가 출시되더라도 비슷한 가격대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의 인플레이션과 배터리 가격 변동, 그리고 미국 내 세금 공제 규제 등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죠. 특히 중국산 부품이 포함된 차량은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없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테슬라는 이를 대비해 네바다의 새로운 배터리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이 공장이 가동되면 주니퍼는 세금 공제 조건을 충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여러분, 이쯤 되면 여러분의 생각이 너무 궁금합니다. 이 차량들이 모델 Y 주니퍼라고 생각되신다면 댓글로 일 번을, 완전히 새로운 차량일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시면 이 번을 선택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을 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